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오늘 오성첨단 소재가 오랜만에 상승을 크게 해줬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조금 이제 한시름 놓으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들고요. 현재 오성첨단 소재 좀 어떻게 제가 생각하고 있고 우리 회원님들 어떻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지 저의 생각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오성첨단 소재 이 종목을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지 않나. 그러니까 이 종목은 중장기보다는 단기로 좀 스윙적으로 보는 게 낫겠다. 네, 요렇게 좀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가가 이제 움직일 때, 특히 상승할 때 주목을 많이 하죠. 그렇다 이제 이게 왜 상승하는가를 우리 생각을 합니다. 보통 기업이니까, 회사니까 실적이 이제 개선이 될 거라는 어떤 그런 모멘텀이 있거나, 아니면 실제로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는데 실적이 좋아졌다라든지 그런 이슈가 있을 때 주가가 이제 많이 상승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사실 이 주가라는 게 어떤 그런 실적이나 그런 것과 비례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결국은 돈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하기도 하고 하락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라는 단어도 있는 거고 고평가라고 있는 단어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오성첨단 소재가 코로나 쇼크 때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코로나 쇼크 이전과 이후의 주가가 뭐 2,000원 정도 대였어요. 2,000원대에서 4,000원 그리고 5,000원대까지 상승을 하게 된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뭐 실적이 개선됐다거나 어떤 그런 새로운 뭐 산업에 진출을 한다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라기보다는 사실 일종의 테마입니다. 물론 이제 실적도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시가총액이 뭐 한 3천억에 가까운, 오늘로서 3천억이 다시 넘었죠. 3천억이 넘는 기업의 이런 뭐 영업이익이나 매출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제 부족한 거는 사실이죠. 그렇다면은 어떤 테마가 현재 이 오성첨단 소재라는 종목의 수급을 이제 이끌어 왔는가? 바로 이제 그 마리화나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바뀌었죠. 바이든 대통령은 이제 민주당이고요. 많은 그런 정책 중에 하나가 그게 있죠. 그거 이제 마리화나 합법화. 예. 미국에서 이제 그 마리화나 합법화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좀 있는 거죠. 이렇게 된다라면은 이제 마리화나 관련주들은 미국에서 뭐 실질적으로 수혜가 되겠죠. 근데 우리나라랑 사실은 관련은 없죠. 네. 오성첨단 소재가 이제 미국에 있는 자회사를 통해서 이제 개발하고 있고 하고 있는 임상, 뭐 개발하고 있는 부분은 마리화나는 마리화나인데 의료용 마리화나입니다. 의료용.
의료용은 이미 상용이 되고 있어요. 이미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지금 연구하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고, 오늘 보면 이제 또 특허까지 냈다. 그렇다면 지금 이슈가 되고 있고 테마가 되고 있었던 이 그 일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의료용 마리화나 말고 뭐 기호성 마리화나로 해야 될까요? 뭐 기호성 마약에 대해서는 사실 오성첨단 소재하고는 별로 관련이 없죠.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정책의 어떤 그런 미국 대통령의 정책이 어떤 하나의 이슈가 되니까 그것이 어떤 하나의 그런 좀 카테고리가 돼서 명분이 돼서 우리나라에서 마리화나 관련주 없나 이렇게 막 찾다가 오성첨단 소재가 딱 이제 해당이 되기 때문에 묶었다, 명분으로 묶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오성첨단 소재가 이 마리화나라는 어떤 그런 실제로 의료용 마리화나라는 실체는 있겠지만, 예, 실체는 있겠지만은 뭐 그게 지금 어떤 미국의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리화나가 가짜다 이런 뜻이 아니라 미국 마리화나 합법화하고 관련은 없다. 일종의 테마일 뿐이다. 그러면은 우리 회원님들 항상 아시겠지만은 실체가 없는 테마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요, 시간이 빠르든지 느리든지 어찌되었든 결국은 상승하기 전 가격으로 회귀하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시간이 뭐 단숨에 뚝 떨어진 경우도 있겠고, 한 몇 주 몇 개월 만에 떨어진 경우가 있겠고, 몇 년에 걸쳐서 하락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뭐 그 과정 속에서 상승도 하고 뭐 반등도 하고 뭐 그렇게 되겠지만, 어찌되었든 이 자연의 섭리다라고 해야 될까요? 당연한 그런 결과가 나옵니다. 물론 그 과정 속에서 뭐 오성첨단 소재가 실제로 회사가 좋아지고 실적도 개선이 되고 회사가 커지고 그런다라면은 적정 주가 자체가 올라오면서 그 하락폭이 작아지겠지만은, 저는 사실 현재 시점에서 단기에 이제 한 10월부터 나온 폭등세, 폭등과 폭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 추세는 조만간 이제 좀 마무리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고가권에서 잘 매매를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 우선 슈팅이 동일선상 반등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지선은 우리 4,000원을 잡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장중에 5,000원 중반대까지 갔었는데 단기에 지금 4,800원 넘지 않았습니까? 전고점 여기 넘는 5,800원을 돌파하는 이런 슈팅이 나오는지 좀 체크해 보시고, 저는 웬만하면은 현재 가격대에서 좀 한번 비중 축소를 해 놓으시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exit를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저의 개인적인 그런 종목 보는 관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종목의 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매매를 하면 저는 아마 초반 구간, 요 구간에서만 좀 하고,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전반전이라고 한다라면은 지금 요 후반전이잖아요. 후반전은 저는 웬만하면 참여를 잘 안 합니다. 예, 전반전 물론 이제 실제로 기업의 수혜가 될 수 있고 모멘텀이 되는 경우는 정기적으로 주가가 좀 하락하더라도 오히려 모아가면서 장기적으로 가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 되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단순 이슈성 테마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좋아하진 않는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 회사는 크게 문제 없으니까 이런 이슈만 없다라면은 괜찮았을 텐데 좀 아쉽고요. 많은 분들이 오성첨단 소재가 마리화나 회사인 줄 아시는데, 마리화나 만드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 오성첨단 소재는 그 필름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회사가 이제 미국에 있는 자회사가 마리화나 이제 연구하는 거고, 이런 이제 필름 만드는 회사다. 그럼, 예, 이런 어떤 그러니까 테마주를 매매하더라도 그 기업의 어떤 그런 본업이 어떤지, 그리고 현재 어떤 그런 성장성이나 이런 건 어떤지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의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시고, 이 카톡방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공지사항 상단에 있는 공지사항을 꼭 정독해 주시고 앞으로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